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현대인의 주요 사망 원인으론 암을 손꼽지만 단일 질환으로 사망 원인 일 위에 해당되는 질환은 바로 뇌졸중인데요. 실제로 암에 이어 사망 원인 이 위에 해당하는 뇌졸중은 최근 발병률이 늘면서 그 심각성이 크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대인의 질환 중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뇌졸중에 대해서 고영경, Michael Ko 재활 전문의를 모시고 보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제가 뭐 처음에 오프닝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망 원인 중 이 위에, 암에 이어서 이 위에 해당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단일 질환으로는 단연 일 위라고 하는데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 질병을 앓고 있다는 얘기인데 과연 뇌졸중이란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네. 뇌졸중이란 저 뇌에 흐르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짐으로써 오는 산소 결핍에 의해 신체가 장애되는 걸 말합니다.
네. 아, 그래요.
보통 신체가, 신체 장애가 이십사 시간 이상이 가면은 뇌졸중이라고 그러고요.
네.
이십사 시간 미만이면 미니 뇌졸중이라고 하죠.
아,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미니 stroke, stroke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러면 그 뇌졸중에는 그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증상들이 어떤 위치에 오느냐에 따라서 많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네.
저 Canadian Heart and Stroke Foundation에 말하는 조기 증상들을 말하자면은 그 얼굴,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말을 조심하라고 하죠.
네.
뭔 뜻?
얼굴, 팔, 네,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laughs> 네.
얼굴이라면은 보통 사람이 얼굴을 보면 웃어보세요 그러면 입꼬리가 두, 두 쪽 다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스트로크가 오면은 한쪽이 안 올라올 수가 있어요.
네, 저희가 흔히 보는 이렇게 한쪽만, 네, 마비가 오고, 네.
한쪽만 올라가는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손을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쪽 손은 올라가는데 이쪽 손은 올라가지가 않을 수가 있고요.
아, 네.
음. 그리고 말을 해보세요. 그러면 갑자기 말을 멀쩡하게 하시던 분이 더듬는다거나 말이 샌다거나.
음. 아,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발음이 샌다, 말이 샌다.
네.
아, 네.
그러면은 뇌졸중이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게 다 조기 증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럴 때는 꼭 구일일을 부르셔서 응급치료를 하시는 게 좋죠.
음. 네. 그러면 사실 이렇게 증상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증상들에 따라서 그 원인이나 그 종류가 다 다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가장 많은 것들을 따지면 고혈압, 당뇨가 이뜸이고요.
네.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심장병들이 있습니다.
음.
개개인으로서 고칠 수 있는 것들은 담배, 술, 비만 그런 게 있죠.
네. 네. <laughs> 많이들 하시는.
네.
네. 그러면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무엇보다도 이 병이 발병하는 원인에 대해서 도대체 왜 생기는 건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뇌졸중은 왜 생기는 건가요?
가끔 그런 분들이 계신데 일단은 혈관을 조이거나 이렇게 터지게 만드는 게 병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만약에 혈압이 너무 높거나 그래서 혈관이 터지는 수가 있겠죠.
음. 네. 음.
아니면 콜레스테롤이 혈관을 막아줘서 혈압을 더 세게 할 수가 있죠. 아니면은 혈, 혈관을 너무 많이 조여서 피가 안 통하게 할 수도 있고요.
아. 네.
그러거나 아니면 심장에서 부정맥으로 인한 피떡이라고 그러죠.
음.
피떡이 생겨서, 아, 그러니까 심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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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피가 이렇게 원만하게 돌아야 되는데, 근데 그게 돌지가 않고 불규칙적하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한 군데에 피가 고이면서 이렇게 딱딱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펌핑하면서. 네. 음. 고이는 것. 아, 네.
그걸 피떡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동맥을 타고 올라가 가지고 뇌 쪽에 가서 딱 혈관을 막아주면은 뇌졸중에 걸릴 수가 있죠.
네, 네네. 멈추. 아, 그렇군요. 원인이 참 여러 가지가 있네요.
네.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복합적인 것 같아요. 말씀 들으니까 뭐 혈압과도 관련이 있고 혈관, 혈액이랑도 다 관련이 있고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 뇌졸중인지 아닌지를 그 진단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본인이나 일반인이 뇌졸중을 보고 진단하기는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이거는 아무래도 증상이 있을 때 빨리 응급실에 가서 전문의를 보, 전문의를 보는 게 최선이죠.
음.
지금 멀쩡하신데 이렇게 보고선 어? 뇌졸중인 것 같아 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때 증상을 겪고 계실 때.
네. 네. 근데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사실 제가 주변에 있는 지인한테 들은 얘기를 한데 증상이 있어서 뭔가가 의심이 돼서 그나마 이제 그분은 좀 알고 계시는 거죠. 이게 그런 증상일 수 있다라는 걸.
네네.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갔더니 막상 그때는 증상이 없는 거예요. 증명을 할 수가 없고 너무나 정상적인 거죠.
그렇죠.
그런데 뭐 다시 돌아오다가 아니면은 뭐 나중에 집에 와서 또 며칠 지나고 나니까 같은 증상이 있다.
네.
그런 경우는 어떡하죠?
요즘은 카메라가 뭐 폰에 다 달려 있으니까.
네. 그렇죠. 전화에.
네.
네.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도 제가 생각하기에 얼마 전에 환자분 한 명이 뇌졸중 증상이 의심돼서 이머전시에 갔다가 이미 실제로 가셨는데 막상 가서 기다리시다가 의사분을 만났을 때는 그 증상이 없었던 거죠.
아, 네. 실제로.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의사는 말 듣고선 아닌 것 같다 하고서는 씨티를 찍긴 찍었는데 정상으로 나오니까 돌려보내드렸죠.
음.
집으로.
네.
그래서 집으로 돌아오시는 동안에 갑자기 차 안에서 똑같은 증상이 일어나니까 차, 예, 그 전화기를 꺼내서 그걸로 비디오로 자기 얼굴을 찍은 거죠.
아, 네. 음. 아, 그러니까 증상이 나타날 그때.
그러면서 나타날 때 얼굴이 막 경련이 오면서 말이 새니까 그거를 자기가 텔레폰으로 찍으면서 말을 한 거죠.
네. 음, 네네네. 아. 아, 그런 방법이 있군요.
네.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다른 응- 응급실에 가셔서 보여드렸더니 아, 이건 맞다.
네네. 음. 아, 네.
그러면서 결국 엠알아이 찍어서 그게 증명이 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어, 그분은 그나마 다행이시네요. 그렇게라도 발견이 됐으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요즘에 다들 이제 전화기에 이제 그런 기능들이 다 있으니까 그때 증상이 나타날 때 찍어 두었다가 네, 사실은 또 결국에는 이제 병원에 가면 다 그러신 건 아니지만 영어로 표현을 하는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영상이나 사진을 보여드리면 훨씬 더 빠르게 전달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단까지는 했는데 과연 이 병, 뇌졸중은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치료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음.
그렇지만 그 약을 쓰는 게 상당히 위험한 약을 써요.
네. 어, 왜 그런 거죠? 약인데?
약을 뭘 쓰냐면은 이 약은 뇌출혈일 때는 쓰지를 못합니다. 그 대신에 혈관이 막혀 있을 경우에는 이 약을 써가지고 그 막힌 혈관을 뚫자고 쓰는 약인데 부작용이 뇌출혈이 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음. 네. 거꾸로요?
거꾸로요.
아, 그래요?
그렇고 이거를 이 약을 효과를 얻으려면 투약을 할, 할 시간이 세, 증상부터 세 시간 안에 해야 됩니다.
세 시간 안에. 사실은 근데 증상을 발견하고 병원에 가서 또 접수가 하고 뭐 사실 그게 뭐 길거나 이렇게 여유 있는 시간은 아닌데요. 그죠?
절대로 길지는 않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캐나다에서는 그 구일일을 불러서 내가 스트로크 있는 것 같다 그러면은 코드 스트로크라고 그래가지고 어, ambulance가 뇌, 저 뇌졸중 전문 병원으로 곧바로 모십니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예 처음에 나인원원 ambulance를 부를 때 그 얘기를 먼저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예. 네.
음.
그래서 제 환자분들 중에서는 나이, 연세가 좀 계신 분들도 있고 그분들끼리 혼자 사실 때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
그렇죠. 많이들 그러시죠.
그러면 영어를 안 되니까 많이 구일일을 부르시기가 곤란해 하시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전화하셔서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폴리스냐, ambulance냐, 파이어냐 그러면은 ambulance 그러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러면은 그냥 스트로크다, 스트로크, 스트로크 이렇게 말하면은 이 토론토가 워낙 다민족 도시니까 웬만큼은 알아듣고 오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네.
네, 간단히.
간단하네요. 네, ambulance stroke.
네, 네네.
네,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발병해서 치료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그 병에 걸리지 않는 것, 미리 예방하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을 것 같아요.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있는데 실망하실 거예요. 듣고 나면.
왜요?
왜냐면 다 아시는 거라.
<laughs> 아, 네.
담배 끊기, 술 덜 마시기, 체중 줄이게끔 유산소 운동 해주기.
어떤, 네. 음. 네.
그 다음에 가정의를 정기적으로 만나서 혈압 있는지, 당뇨 있는지, 신장병 있는지 그런 거를 체크해 주셔야 되죠.
음. 아, 네. 그러네요.
<laughs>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네.
<laughs> 네. 네. 알고 있지만 실천되지 않는, 네.
네. 네네.
평상시 꼭 해야만 되는. 아, 그렇군요. 그러면 뭐 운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뭐 좀 다르거나 한, 한 그런 부분들이 있나요?
네, 있죠. 아, 같은 운동을 해주더라도 보통 두 분야로 나눌 수 있죠.
네. 네.
이렇게 역기 운동, 근육 운동을 해줄 수가 있고, 아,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을 해줄 수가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자전거나 조깅이나 경보나 뭐 수영 이런 유산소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가끔씩 근육 운동으로 해주신다면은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사실 뇌졸중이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연세가 드신 어르신들한테나 발병하는 그런 병이 아닐까 생각하기 쉽거든요. 저만 해도 그렇고요. 나는 아직 젊은데 뭐 내가 설마 그런 게 오겠어? 증상이 나타나서 좀 다르게 생각할 것 같은데 실제로는 어떤가요?
안타깝게도 뇌졸중이 계속 트렌드를 보면은 요즘은 젊은 분들한테 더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건 왜 그런 거죠?
네, 아, 물론 네, 그러니까 뭐 노인분들한테는 많이 오시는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심지어는 이십 대 분들한테도 오고 있어요.
네. 네. <gasps> 그래요?
네.
왕성하게 활동하고 건강할 나이인데 왜 그런 거죠, 그거는?
어, 확실한 건 모르겠지만 식생활이 달라지고 운동 부족, 뭐 비만, 그다음에 콜레스테롤 이런 게 높아지다 보니까 생기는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재활의과 의사로서 말씀을 당부하고 싶은 거는 나이가 어리다고 제발 방심하지 말아주시고, 예, 꼭 가, 가, 가정이 만나셔서 체크업 해주시고 건강을 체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음. 네. 그러니까 미리미리 건강한 생활을 하시는 게, 그리고 미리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이제 최소한의 건강검진은 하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미리미리. 그렇죠. 왜냐하면 뇌졸중 걸려서 신체 장애가 오면은 아, 다행인 경우에는 신체 장애가 다 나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제가 보는 경우는 안, 경우, 안 그런 경우가 더 많죠.
네. 그러니까 재활을 한다라고 해도 이제 완벽하진 않다라는 말씀인 거죠.
윌,
아무래도 그렇죠.
다 완벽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죠.
네.
어떤 분들은 휠체어 타시고 어떤 분들은 그 워커라고 그러죠.
음.
그런 거 가지고 다니시고.
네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젊은 분들, 특히 여성분들은 그런 걸 안 하시려고 그래요.
그렇죠. 남보기에 네, 맞아요.
남보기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위태위태 하시면서도 그냥 부축 받으시면서 걷거나 아예 나가시질 않는 분들도 계시죠.
음. 아, 그러면 이제 단순히 그 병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심리적인 부분까지 정신적인 그런 질병이 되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뇌졸중 걸리고 나서 우울증이 꽤 많이 오십니다.
그렇겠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과-, 그 가정의 분들하고 얘기를 해주시고 어떤 분들은 우울증 약을 먹어야 되는 그런 일도 생기죠.
아, 네. 사실 제일 안 좋은 케이스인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는. 네, 그러면 오늘 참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 또 이거 한, 이거, 이것만큼 꼭 실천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말씀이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제발 가정의들한테 체크업 해주시고요.
<laughs> 네.
운동 적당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재활 의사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뇌졸중을 걸리셨다면 제발 마음 편하게 드셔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기는 쉽죠.
네.
그런데 마음을 편하게 두시고 재활 치료에만 염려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고 계신 분들이 사실은 이제 생활 속에서 실천해야 될 그런 부분도 참 많으실 것 같고요.
네네.
선생님 말씀처럼 재활 치료에 전념할 수 있도록 마음을 편안히 <laughs> 갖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과거에는 뇌졸중이 단순히 노인성 질환의 하나로 인식됐지만 최근엔 서구화된 식습관, 또 운동 부족 등에 의해 중년층에서 흔히 발병하는 질병으로 알려져 있어 그 예방 방법으로 균형 잡힌 식습관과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건강한 생활 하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